이번 영상은 DIY, 멜빵 고리, 식탁, 방수 실리콘, LP 클리너, 쏘온스톤 언박싱 리뷰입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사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멜빵고리 세트 실버 부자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 밀리미터 길이 조절로 더욱 편리하고 원단과의 조화가 돋보이는 디자인입니다. 지금 바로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주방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비셀리움 홈 식탁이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이, 삼, 사 인용 모두 준비되어 있으며 마블 화이트 디자인이 주방을 환하게 밝혀줍니다. 지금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발코니 창틀 방수 고민, 이제 걱정 끝. 십팔 퍼센트 할인된 만 오천구백오십 원의 든든한 방수 실리콘 세 개 세트를 만나보세요. 폼블럭, 타일, 벽돌에도 good. 우리 집을 안전하게 지켜줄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엘피판의 생생한 음질을 되살려줄 레코드 스프레이 세척액입니다. 먼지와 오염을 말끔히 제거하여 마치 새 것처럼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. 만 삼천 원으로 소중한 엘피를 오랫동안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반짝이는 물방울 모양의 쏘온스톤 스물다섯 개. 장식 부자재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오천 원에 득템하세요.